TV입니다. 오늘은 봄 딸기 우유 크루아상 빠! 이거 오, 되게 예쁘네요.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 칼이 있네? 내가 반만 먹을게요. 칼로 잘라서. 텔림님이 반을 먹으세요. 네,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으로 지금 자른 상태고 <clears throat> 네. 안에 우유크림이 들었네요. 이렇게. 딸기 우유크림 같은데 그렇게 크진 않아요. 전체적으로 뽀송하게 들어가진 않은 것 같습니다. 먹어볼게요. 딸기 향이 나는 크림인데,
딸기 맛이 나온가 봐요.
네, 딸기 맛. 아니, 딸기 맛까지는 모르겠고, 그래도 꽤 달달하고 맛있네요. 가격 5,200원입니다. 스타벅스에서 한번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한빛TV였습니다.